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5장 16절에서 29절입니다. 창세기 35장 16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베델에서 길을 떠나 에브랏에 이르기까지 얼마간 거리를 둔 곳에서 라헬이 해산하게 되어 심히 고생하여 그가 난산할 즈음에 산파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네가 또 득남하느니라 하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라헬이 죽음에 에브랏 곧 베들레헴 길에 장사되었고 야곱이 라헬의 묘에 비를 세웠더니 지금까지 라헬의 묘비라 일컫더라. 이스라엘이 다시 길을 떠나 에델 망대를 지나 장막을 쳤더라. 이스라엘이 그 땅에 거주할 때에 르우벤이 가서 그 아버지의 처 빌하와 동침하매 이스라엘이 이를 들었더라. 야곱의 아들은 12이라. 레아의 아들들은 야곱의 장자 르우벤과 그 다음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이요. 라헬의 아들들은 요셉과 베냐민이며 라헬의 여종 빌하의 아들들은 단과 납달리요. 레아의 여종 실바의 아들들은 갓과 아셀이니 이들은 야곱의 아들들이요 밧단 아람에서 그에게 낳은 자더라. 야곱이 기럇 아르바의 마므레로 가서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 이르렀으니 기럇 아르바는 곧 아브라함과 이삭이 거류하던 헤브론이더라. 이삭의 나이가 180세라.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16절에 그들이 이렇게 말할 때 그들은 그 야곱과 그 일행들을 얘기합니다. 이제 베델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다시 기억한 이후에 새로운 삶을 지금 출발하고 있는데 이제 에브롯까지 갔는데 특별히 라헬이 이제 해산하게 되었다. 둘째 아들을 낳는 그런 장면입니다. 17절에 보니까 그가 난산하였다. 매우 힘들고 고통스럽게 지금 아이를 낳고 있는데 오늘 18절에 보니까 결국은 죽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이렇게 불렀는데 슬픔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불렀지만 야곱은 베냐민이라 오른손의 아들이라 이렇게 해서 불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야곱의 아들이 모두 12이 되었는데 오늘 라헬은 두 번째 아들 베냐민을 낳으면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19절에 보니까 라헬이 죽음에 그랬습니다. 이제 라헬이 죽은, 사실은 오늘 야곱의 이 가정에 큰 슬픔이 있는 사건입니다. 나름대로 믿음의 새로운 출발을 하고 새롭게 모든 걸 다 다시 개편할 것 같았는데 이 자리에서 라헬이 죽게 되었다는 것은 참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20절까지를 보니까 라헬의 묘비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21절에 보니까 또 한편 가슴 아픈 일이 등장하는데 에델 망대를 지났다. 보통 망대는 이제 가축들을 돌본다 하는 차원이니까 또 나름대로 정착하고 잘 살아보려고 하는 때에 큰아들 르우벤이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였다. 있을 수 없는 끔찍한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야곱이 이것을 다 들었다고 하는데 참 신기하게 야곱이 어떠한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야곱이 언제부터인가 큰 일들을 겪으면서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는 그 야곱의 영적 무기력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는 잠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22절 이하에서는 야곱의 아들 12에 대하여 각각의 그 어머니와 함께 소속이 지금 등장하게 되었는데 23절에 레아의 아들들, 24절에 라헬의 아들들, 25절에 빌하의 아들들, 26절에 실바의 아들들 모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27절 이하의 말씀은 이제 야곱의 아버지 이삭이 드디어 세상을 떠나는 장면인데 180세를 일기로 해서 29절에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 그래서 또 한 시대가 저물어서 이제 아브라함의 시대가 갔고 이삭의 시대가 또 갔고 이제 야곱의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라헬을 장사 지내고 난 뒤 에델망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21절과 22절을 보니까 큰아들 르우벤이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는 참 끔찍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르우벤의 이야기는 누구에게까지 전해집니까? 22절의 하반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즉 야곱이 이 모든 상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큰아들이 자기의 첩과 동침했다는 있을 수 없는 끔찍한 사건을 듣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야곱은 왜 르우벤의 행동에 대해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22절은 너무도 아주 그냥 간단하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했는데 이스라엘이 이걸 들었는데 그 다음에 아무 얘기가 없습니다. 결국은 오늘 이 야곱은 가정 안에서의 어떤 기본적인 이러한 조치들을 취하지 못하는, 최근에 아마 장래의 충격, 라헬의 세상을 떠난 어려운 사건도 있었겠지만 사실은 그런 언제부터인가 가정 안에서의 일정한 지도자로서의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맡은 바 책임, 예를 들어서 오늘 르우벤에 대해서 매우 강력하게 혹독하게 그에게 책망을 해야 되고 또 오늘 이 일에 빌하에 대해서 책임을 물어야 되고 여러 가지로 많은 가정 안에서의 질서가 필요했는데 이 일에 대해서 야곱은 오늘 아무 일도 하지 못했다는 것, 우리가 오늘 안타까운 마음으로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정한 책임이 있는데 그 책임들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가, 어떤 특정한 일에 대한 책임도 있지만 또 지도자로서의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교회 안에서의 우리 역할들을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은 일정한 나의 책임이 있고 몫이 있다면 그 일을 잘 감당해야 된다.
그 일을 감당하는 중간 관리자로 하나님이 저희를 세우셨다고 하면 일정한 조치가 필요하죠. 영적인 권세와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내 주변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일정한 우리의 위치를 감당하는 것 매우 중요한 기도 제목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가정과 민족의 지도자로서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한 야곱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야곱은 우리에게 반면 교사가 됩니다. 그는 왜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아무런 이렇게 어떤 좀 판단을 내리지 못했는가? 오늘 우리도 우리가 맡은 일들에 대해서 일정하게 끊임없는 판단들이 요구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불편하고 어색하고 힘들더라도 일정한 좀 확실한 그 선을 긋는 것도 우리에게 많이 필요합니다. 최근에 내가 영적으로 너무 무기력하지 않은가? 그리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가? 그리고 때로는 이 모든 일에 있어서 너무 뒷짐지고 있지 않은가? 우리 자신이 일정한 나의 몫을 잘 감당하는 것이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한 때가 있다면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며 맡겨진 자리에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오늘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맡은 일이 뭔가, 내가 책임진 일이 뭔가를 한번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가정 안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내가 맡은 바 일을 감당하는 중에 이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분별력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또 우리 무엇보다 오늘 야곱이 신앙적으로 볼 때도 지도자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훈련도 받고 믿음 안에서 일정한 우리 책임이 있다면 영적인 지도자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주님, 제가 맡은 역할을 분별력을 가지고 잘 판단하고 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리인처럼 때론 우리에게 뭔가 중간 관리자로서의 책임을 맡기신 부분들이 있을 때 그 역할을 잘 감당하여서 충성된 청지기와 같은 또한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서 믿음 생활을 하며 각각의 공동체 안에서의 일정한 역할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때론 맡은 바 일을 오늘 본문에 있는 야곱처럼 우리가 잘 감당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처리해야 되는, 분명히 뭔가 선을 그어야 되는 분명한 일에 있어서조차도 너무 무기력하고 너무 두려워하고 너무도 소극적인 모습으로 우리가 야곱처럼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분별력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역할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의 역할 행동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또한 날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월요일마다 기도하는 100대 기도 제목은 월요일 날은 교회 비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15번부터 28번까지 오늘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